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10분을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 1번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단엽 명명품 송악입니다. 명명품 송악은 전남 고흥이 산지고 최동철님과 박홍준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엄청난 후육에 나사지가 아주 잘 든 단엽으로 전국대회에서도 수상 경력이 화려한 그런 품종입니다.
각종 대회에서 아주 상위권에 입상을 많이 한 품종인데요. 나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는 나사지 단엽 명명품 송악입니다. 자, 본 송악은 한 촉짜리고 5cm에 0.67 정도가 나옵니다. 아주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정통 나사지 단엽 송악, 나사지 단엽 송악. 근데 이쪽에 여기가 데미지가 살짝 있습니다. 얘는 옵티바나 같은 걸 살짝 찍어 바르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양호한 편입니다. 자, 나사지 단엽 송악 1번이었습니다. 1번 송악뿌리입니다. 한 촉짜리 송악뿌리입니다. 2번 주금화 지인입니다. 화형과 색감이 아주 뛰어난 명품의 지인은 전남이 산지고 조재홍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진녹에 중엽의 중수엽 엽성으로 꽃은 단정한 봉신과 대륜의 화형으로 힘이 느껴지며 맑은 주금색이 곱게 물들어 아주 아름다운 명화 중에 명화라 할 수 있습니다. 역시 각종 전시회 및 대회에서 최우수상 및 아주 많은 그런 상위권에 입상을 한 그런 품종으로 주금화의 대명사라 할 수 있습니다. 주금화의 대명사 지인, 화형과 색감이 아주 뛰어난 지인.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요. 14cm에 폭이 약 1.1까지 나오는 아주 건강한 상태입니다. 자, 주금화 지인입니다. 명품의 주금화 지인 2번이었습니다. 2번 지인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지인뿌리입니다. 3번도 역시 주금화의 대표주자라 할 수 있는 주금보입니다. 주금보는 전북 정읍이 산지고 조인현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봉심합배를 이루는 단정한 화형에 두터운 화육을 지닌 대륜의 주금화로 널리 각광받는 그런 좋은 주금화인데요. 수상 경력도 아주 많고 인기가 상당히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인기 품종 주금보, 봉심합배 단정한 화형이 매력적인 주금화 주금보. 자, 본 주금보는 두 촉에 자마 하나가 있고요. 15cm에 약 0.8 정도가 나옵니다. 주금화의 대표 주자 중 하나 주금보. 두 촉에 자마 하나, 15에 0.8. 주금보는 3번이었습니다. 3번 주금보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주금보 뿌리입니다. 4번 백화소심, 백화소심 백령입니다. 순백의 백화소심 백령은 전남 고흥이 산지로 명명하신 분은 오상훈님, 김문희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순백색의 백화소심 품종이며 화형 또한 아주 아름다운 백화소심인데요. 역시 많은 수상 경력과 아주 화려한 그런 색감과 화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순백색의 백화소심 백령, 백화소심의 으뜸이라 할 수 있는 백령입니다. 백령은 한 촉에 자마가 두 개 있고요. 그리고 17cm에 약 0.8가량 나옵니다. 백화소심 백령, 백화소심의 최고라 할 수 있는 백화소심 백령입니다. 인기가 상당히 좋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그런 백화소심입니다. 백화소심 백령 4번이었습니다. 4번 백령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두 개 있는 백령뿌리입니다. 5번 주금소심 천사입니다. 주금소심 천사는 전남 영광이 산지구 이종균님, 최진성님, 장반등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화형과 색상이 빼어난 이 예품의 소심으로 인기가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대한민국 난명품 박람회에서 대상을 비롯해 각종 전시회 대회에서 대상 등의 아주 많은 수상 이력이 있습니다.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주금소심 천사, 아주 뛰어난 화형과 색감이 일품인 주금화 천사. 본천사는 세 촉에 자마가 두 개 있고요. 11cm에 0.89 정도가 나옵니다. 주금화 천사. 뒷대는 지금 모촉으로 이쪽은 노대가 진행 중이고요. 자, 앞쪽으로는 아직은 괜찮은데 이쪽 두 번째 촉은 잎장이 여기 또 하나 잘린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자, 잘 보시고 종자 없으신 분들 종자목으로 아주 추천할 수 있는 좋은 품종의 주금소심 천사입니다. 자, 주금소심 천사. 세 촉에 자마 두 개, 11cm에 0.89 정도가 나오는 천사 5번이었습니다. 5번 천사뿔입니다. 세 촉에 자마 두 개 있는 천사뿔입니다. 6번 청양입니다. 청양은 극황에 복륜밥이 아주 잘 들어있는 품종으로 색감이 좋고 화형이 단정한 대륜의 황복륜화로 전국대회에서 무수한 단골 수상 경력이 있는 명품의 황복륜화입니다. 명품의 황복륜화 청양. 본 청양은 두 촉이고요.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사이즈는 17cm에 0.8 정도가 나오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간복륜의 무늬처럼 이렇게 무늬들이 잘 들어 있습니다. 아주 무늬가 이쁘게 잘 들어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여기에 꽃까지 황복륜화로, 거기에 또 대륜의 우수한 화형으로 색감이 아주 뛰어난 품종인데요. 역시 인기 품종 중 하나입니다. 인기 품종 중 하나, 청양. 두 촉에 자마 두 개, 17cm에 0.8 정도가 나오는 청양은 6번이었습니다. 6번 청양뿔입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는 청양뿔입니다. 7번 엽성 좋은 노코입니다. 엽성 좋은 노코 한 촉에 자마 하나 있고 14에 0.9 정도가 나오는데요. 노코의 무늬가 아주 노코의 무늬가 아주 잘 들어가 있는데요. 자, 3반 노코, 3반 노코 계열이죠. 자, 3반 노코 계열이고, 표현이 참 어려운데요. 자, 화려한 그런 노코는 아닙니다. 내재가 돼 있고 신화 때 아주 강하게 화려하게 이쁘게 올라와서 점차 무늬가 약해지면서 남아있어요. 그 흔적이 아직은 다 남아있어요. 완전히 사라지거나 그런 건 아니고 지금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무늬가 다 남아있습니다. 자, 3반 노코, 3반 노코의 무늬가 내재가 돼 있어서 잘 보시면은 무늬가 잘 보입니다. 자, 3반 노코 이런 개체들이 꽃이 또 잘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아직 꽃은 못 봤다고 하니까요. 한번 잘 배양하셔서 꽃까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걸로 보여지는데요. 자, 엽성이 아주 좋아요. 엽성도 좋고 무늬가 잘 내재가 돼 있고요. 신화 때 화려하게 노코의 무늬가 잘 발현이 되고 성촉이 되면서 내재가 되는 그런 형태로 역시 꽃을 기대해 볼 만한 개체입니다. 자, 7번 3번 놓고 한 촉에 자마 하나 14에 0.9 정도가 나오는 3반 노코는 7번이었습니다. 7번 3반 노코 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3반 노코 뿌리입니다. 8번 천상입니다. 천상은 경북 청도가 산지로 김상혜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명품의 산반화 천상. 천상은 산반화로 아주 화형과 색감이 굉장히 뛰어난 원판의 산반화로 화려한 전면 노코 산반으로도 발전이 잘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전면의 노코 산반 그리고 원판의 산반화 두 가지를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품종인데요. 지금 현 상태에서는 무지촉으로 무늬 발전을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상태인데요. 자, 무늬 발전을 기대하면서 배양하는 재미가 있는 천상. 천상은 한 촉에 자마가 두 개 있고 사이즈는 23cm에 폭이 약 0.7 전후가 됩니다. 자, 자마가 두 개가 있어서 신화가 지금 어떻게 나올지 아주 궁금한데요. 자, 원판의 산반화 천상.
8번이었습니다. 8번 천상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있는 천상뿌리입니다. 9번 인기품종 중투호 진주수입니다. 중투호 진주수는 전남이 산지로 김유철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극황색 무늬가 아주 아름다운 그런 중투호로 중투호의 아름다움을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품종으로 맑고 깨끗한 무늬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황색과 진청의 녹갓이 매력적이고 꽃도 원판성 중투화로 요즘 애란인들에게 아주 인기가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인기 품종 진주수 3촉짜리고요. 10cm에 0.9 전후가 나옵니다. 꽃도 원판성의 중투화로 아주 미적 가치가 뛰어난 여배와 화해 같이 즐길 수 있는 품종입니다. 자, 좋은 품종의 진주수 3촉짜리 10cm에 0.9 정도가 나오는 진주수는 9번이었습니다. 9번 진주수 뿌리입니다. 3촉짜리 진주수 뿌리입니다. 10번 무지개입니다. 3반 호북색화 무지개. 무지개는 단정한 화형의 3반 호북색화로 난초의 생김이 입엽성의 화려한 난초이고요. 꽃과 잎의 조화가 매우 잘 어울리는 품종입니다. 역시 인기 품종 중 하나로 꽃이 화려한 호복색화인데요. 아주 이쁜 그런 꽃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무지개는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요. 11cm에 0.7가량 나옵니다. 3반 호북색화 무지개. 꽃과 잎의 조화가 매우 잘 어울리는 입엽성의 화려한 난초 호북색화 3반 호북색화 무지개입니다. 3반 호북색화 무지개. 한쪽에 자마 하나 11에 0.7 10번이었습니다.
10번 무지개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무지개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개째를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